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사월 십팔일 증시 마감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사백팔십삼 점 사이 포인트 영 점 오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관세 협상 진전 기대감에 기관이 팔백십삼억 순매수하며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오늘도 천삼십구억 원을 수, 삼십구억 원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코스닥은 칠백십칠 점 칠칠 포인트 영 점 팔오 개인과 기관이 순매수하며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이백십여억을 순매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피는 전일의 상승 흐름을 지속했다며 큰 변수는 없었으나 미국의 관세 협상 진전 기대감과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 금리 인하 등의 긍정적인 분위기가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세 시 삼십 분 기준 천사백이십삼 점 삼공 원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장 움직일 큰 이벤트가 없는 가운데 미국과 유럽 등 주요국의 성금요일 부활절 연휴 휴장을 앞두고 원달러 환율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만치료제 종목들의 강세가 나타났는데요. 일라이릴리가 경구용 비만치료제 오포글리프론이 임상 삼 상 시험을 통과 소식했다는 소식에 아이큐어, 펩트론, 블루엠텍, 인벤티지랩, 삼천당제약, 올릭스, 디앤디파마텍 등 비만치료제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특히 또 비만 디앤디파마텍은 메시 치료제 디디 공일 임상 이상 투약 완료 소식도 긍정적으로 부르는 바람이었습니다. 일라이릴리가 자사가 먹는 다이어트 약 오포글리플론이 임상 삼 상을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오포글리프론은 식사나 물 섭취 제한 없이 복용 가능한 최초의 경구용 지엘피 일 작용제로 릴리는 오포글리프론이 사십 주간의 투여 기간 동안 이 약 대비 당화 혈색소와 체중 감소에서 모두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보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임상 결과 오포글리플론은 어, 기저 에이원씨 팔 퍼센트에서 일에서 일 점 삼에서 일 점 육 포인트까지 감소시키면서 일차 평가 변수를 충족했고 최고 용량군에서는 육십오 퍼센트 이상의 환자가 에이디에이 미국 당뇨병 학회가 제시한 당뇨 진단 기준인 에이아이씨 육 점 오 퍼센트 이하를 달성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또한 체중 감량도 적고 체중 감량도 최고 용량군에서 평균 체중이 칠 점 구 퍼센트 감소했으며 시험 종료 시점까지도 체중 감소가 계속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에 지난밤 간밤 증시, 미증시에서 일라이릴리는 십삼 점 삼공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데이비드 에이 릭스 릴리 회장 겸 씨이오는 이 에이치벌 일은 당뇨병과 비만 환자에서 오르포글리프론의 안전성과 효능을 조사하는 일곱 건의 삼 상 임상시험 중 첫 번째 연구라며 올해 추가 데이터 공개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일라이릴리는 올해 안에 오포글리프론을 체중관리 적응증으로 글로벌 규제 당국에 허가 신청할 계획이고 내년에는 제이형 당뇨병 치료제로의 적응증 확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체중 감량 효과를 집중적으로 평가하는 에이디티아이엔 임상 삼 상 프로그램 결과도 연내 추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원전 포함 에너지 믹스 정책 기대감과 또 원자력연구원의 컨소시엄이 미국 차세대 연구 원자력 계약 체결 소식이 나오면서 한전기술, 두산에너빌리티, 우진엔텍, 일진파워, 피에이치아이 등 원전발전, 원자력 종목들이 상승했는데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가 원전 수명 연장을 포함해 원전 신재생에너지와 함께 투자하는 에너지 믹스 정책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대표 캠프는 에이아이 정책에 이은 메가 공약으로 에너지 정책을 준비 중으로 민주당 핵심 관계자는 당 내부나 정책자문그룹에서 에너지 믹스를 유력한 에너지 정책 방향으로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당 관계자는 원전을 뺀 재생에너지만으로는 에이아이 산업의 전력 수요를 감당이 어렵다는 인식이 당내에 커졌고 원자력 발전 비중을 줄일 수 없다는 흐름이 형성됐다고 언급했습니다. 원전 신재생 동시 투자 정책이 공약으로 확정되면 윤석열 정부가 친원전 기조하에 지난 이월 십일일차, 이월 십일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포함한 원전 이 기 신설 계획도 그대로 이행할 수 있다는 관측이 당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전일 과학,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한국원자력연구원, 현대엔지니어링과 미국 엔지니어링 컨설팅 기업 엔피알로 구성된 컨소시엄이 미국 미주리대가 국제 경쟁 입찰로 발주한 차세대 연구로 연구로 사업 첫 단계인 초기 설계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고, 미주리대의 현행 연, 열출력 십 메가와트급 노후 연구로, 연구로를 이십 메가와트급 고성능 신규 연구로로 교체하는 게 계약의 골자라고 합니다. 이재명 후보의 웹툰 등 K콘텐츠 전폭 지원 소식에 핑거스토리, 미스터블루, 디엔씨미디어가 상승했는데 차익실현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엠피, <clears throat> 스코넷, 핑거 등 메타버스, 증강현실 에이알, 가상현실 브이알 테마도 상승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 대선 예비 후보가 이날 대구 웹툰 도서관을 방문할 예정인데 에스엔에스에서 K푸드, K푸드, K팝, K드라마, K웹툰의 세계 시장 진출을 전폭 지원하겠다며 이천삼십 년까지 시장 규모 삼백조 원, 문화 수출 오십조 원 시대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예비후보는 K콘텐츠 정착, 창작 전 과정에 국가 지원을 강화하겠다. K컬처 플랫폼을 육성해 콘텐츠 제작부터 글로벌 시장 진출, 콘텐츠 유통까지 전 단계를 체계적으로 뒷받침하겠다며 영상 제작에 필요한 버추얼 스튜디오 등 제작 인프라를 공공이 적극 확충해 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가 국회 대통령실 세종시로 완전 이전 추진 소식이 나오면서 세종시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는데요. 계룡건설, 유라테크, 프롬파스타, 대주산업 등 예, 상승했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가 이 더불어민주당 당 대표가 전일 세종을 세종, 행정수도의 중심으로 완성하기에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세종집무실을 임기 내에 건립하겠다는 공약을 발표하고 또한 국회와 대통령실의 세종시 완전 이전을 사회적 합의를 거쳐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는 페이스북에 충청을 행정과학 수도로 조성해 대한민국 균형발전의 중심축으로 삼겠다며 세종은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 대전은 세계적 과학수도로 만들고 충북은 미래산업 중심지로, 충남은 환황해권의 거점으로 완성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중단된 공공기관 이전도 조속히 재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전 대표는 무늬만 혁신도시가 아닌 실질적 기능을 갖추겠다며 대전과 충남 혁신도시에서는 지역 경쟁력을 고려한 공공기관을 유지하고 유치하고 충북 혁신도시는 중북 내륙 성장 거점으로 키우겠다고 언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홍준표 후보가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적합 인물 일 위 소식이 나오면서 어, 홍준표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는데요. 경남스틸, 휴맥스홀딩스, 삼일, 세우글로벌 등 홍준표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국민의힘 후보 가운데 대통령 후보로 가장 적합한 인물로 꼽힌다, 꼽힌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어, 나왔는데 이 십사일에서 십육일까지 전일 엠프레임, 펌플리, 케이스틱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리서치가 사흘간 십사일에서 십육일 사흘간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일 명을 대상으로 사월 삼 주차 전국 지표조사 결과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로 누가 적합하는 질문에 홍 전 시장이 홍준표가 일, 일, 십이 퍼센트 일 위, 한동훈이 십 퍼센트, 김문수가 삼, 구 퍼센트, 안철수는 팔 퍼센트, 나경원은 삼 퍼센트를 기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이 비대면 진료 이 호 법안 발의 소식이 나오면서 유헬스케어, 원격 진료 비대면 관련 종목들이 오후에 상승했는데요. 인성정보, 케어랩스, 유비케어, 비트컴퓨터, 블루엠텍, 제이엘케이 등이 상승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우재준 의원이 비대면법, 비대면 진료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내용의 의료법 일부 개정안을 바-, 대표를 발의했는데 이십이 대 국회에서 두 번째로 발의된 비대면 진료 제도와 법안으로 초진, 재진 구분 없이 의원급 의료기관을 중심으로 비대면 진료를 시행할 수 있도록 규정했습니다. 다만 의료, 의료 취약지 등 보건복지부가 정하는 경우 병원급 의료기관도 비대면 진료를 시행할 수 있도록 허용, 비대면 진료 후 처방약 환자 전달 방식에 대해서는 규정하지 않았습니다. 현행법상 허용하지 않는 의약품 배송에 대한 입법은 의료법 개정을 통한 비대면 진료 제도와 이후에 약사법 개정안 등 추가 법안 발의로 논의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이 중해운사 중국산 선박의 미국 입항 수수료 부과 결정 소식에 에스티그린로지스, 에이치엠엠, 팬오션, 케이에스해운 등 해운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영상 콘텐츠는 어, 오타가 났네요. 미국 대, 무역대표부가 중국 해운사, 중국산 선박을 운영하는 해운사, 외국에 건조한 어, 자동차 운반선 등의 미국 입항 수수료를 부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수수료는 백팔십 일 뒤인 오는 시월 십사일부터 단계적으로 부과되며 수수료도 매년 인상될 예정입니다. 또한 어, 미국 무역대표부는 액화천연가스 운반선의 미국 건조를 장려하기 위해 삼 년 뒤부터 엘엔지 수출 물량의 일부를 미국산 엘엔지 운반선으로 운송하도록 했습니다. 넷플릭스 일 분기 호실적 발표에 영상 콘텐츠 영화 종목들이 상승했는데요. 에스비에스, 캔버스 뉴, 엔텍스터, 팬엔터테인먼트, 케이엑스 등 영상 콘텐츠 영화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넷플릭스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올해 일 분기 일에서 삼월 달 매출이 전년 동기 십이 점 오 퍼센트, 주당순이익 이피에스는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점, 이십오 점 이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월가의 평균 예상치 매출을 천오백오억 천만 달러, 주당순이익 오 점 일칠일 달러였는데 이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한 백십억 삼천오백만 달러, 주당순이익은 칠 점 영삼 달러로 제시하면서 월가의 전망치를 상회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앞서 또 더불어민주당은 영화, 드라마, 웹툰, 게임 등 이른바 K 콘텐츠 분야를 국가 전략사업으로 지정하고 감세 혜택을 주는 정책을 대선 공약으로 추진한 가운데 정책 기대감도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원 음반 엔터가 일 분기 저점으로 점진적 실적 증익 사이클 기대감에 에프엔씨 엔스터, 알비더블유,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제이와이피엔터, 뉴 등 음원 음반 엔터 관련 종목도 상승했습니다. 엔터 업종에 대해서 신한증권은 이 일 분기는 신규 활동에 제한적인 비수기였고 올해는 유사한 모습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되지만 이 분기 이후 대표 아이피 컴백과 대규모 월드 투어 플러스 굿즈 동반 매출을 기반으로 점진적 증익 사이클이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딥페이크 대응 예산 증액이 결국 무산되면서 딥페이크 관련 종목들이 하락했습니다. 알체라, 크라우드웍스, 한빛소프트, 샌즈랩 등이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최근 십 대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는 딥페이크 성범죄 등 디지털 성범죄 관련 여성가족부 예산 증액이 정부 추경안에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고, 지난해 국회 여성가족위원회 여가부는 딥페이크 사태 심각성에 따라 약 팔십이억 원의 증액을 추진하게 됐지만 이번 추경이 산불 피해 대응 등에 집중되면서 후순위로 밀려버렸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됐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시장 모두 고생 많으셨고 주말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